누가 라면 먹여줄 사람.
예, 오늘 뭐 누가 놀러 오시면서 이모가 저기 순댓국을 사갖고 오셨는데 독특하게 팔더라고요. 보통 이제 순대국 하면 순대에다 같이 넣어서 이제 이렇게 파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순대 따로, 순대하고 내장 따로 하고 국물 따로, 예, 하더라고요. 이제 보통 이제 순대국집 가서 순대 정식 같은 거 먹으면 순대를 덜 넣고, 아, 국물은 뭐 그냥 그냥 그렇고요. 예, 이렇게 순대 부속구이를, 예, 다양하게 줍니다. 아, 소금을 안 갖고 왔네. <laughs> 예, 이건 뭐 그냥 그리고요. 이건 뭐 순대 같은 거, 아니 순대란다. 뭐 염통, 뭐 곱창 내장 그런 쪽이죠. 그리고 예, 요거는 그냥 일반 순대. 그냥 드셔도 되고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넣어서, 으아! 다 넣을 생각은 없었고, 이 정도만 해서 뭐 식사나 술안주, 예, 간식은 좀 그렇고, 예, 그냥 드시면 좀 누린내가 나기도 하네요. 요거는 좀 잘하는 집하고 못하는 집 차이인가? 예. 하여튼 뭐 시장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건 머릿고기라고, 머릿고기는 아닌, 아닌데, 예, 머릿고기는 그거는 이제 뭐라고 그럴까, 이거저거 해도 믹스해서 좀 뭉친 고기인데 그건 아니고요. 하여튼 이렇게 순댓국에 나오는 다양한 그 고기들을 따로따로 판매하는 데도 있으니까, 예, 시장 가서 이렇게 한번 구입, 구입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예, 아까 좀 누린내가 났었는데 국물에다 넣어서 먹으니까 조금 확실히 덜, 덜하네요. 국물에 넣어서 먹으니까. 음, 참고하셔서 순대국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